주님의 은총과 평화가 여러분 모두에게 내리시기를 빕니다. 또한 이스라엘 하마스 사이에 벌어진 전쟁으로 고통받는 이들에게 주님의 평화가 속히 임하기를 기도합니다. 며칠 전 성공회 예루살렘 교구가 가자지구에서 운영하는 알아흘리 병원이 폭격을 받아 수백 명의 소중한 생명이 희생되었습니다. 특별히 여러분의 기도 가운데 기억해 주시기를 청합니다. 녹색의 도화지에 물감을 뿌리듯 다양한 빛들이 산과 들의 아름다운 가을 풍경을 그려가고 있는 계절입니다. 떨어진 낙엽은 다음에 돋아날 새싹들의 걸음이 되듯 우리네 삶도 누군가 인생에 새싹이 돋고 꽃을 피우는 밑거름이 되어주는 아름다운 모습으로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버려야 할 것을 버려야 새 생명이 그 안에서 자라는 자연의 이치를 배우는 계절이 되기를 바랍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말씀드립니다. 정치와 종교, 이 두 주제는 아무리 친한 사이라도 이야기해서는 안 되는 금기 사항입니다. 너무 개인적 성향이 다르고 다양한 의견들이 존재하기에 대화의 끝은 언제나 길을 잃게 되고 분열을 가져올 수 있기 때문입니다. 몇 해 전 교회 여론조사 기관에서 활기찬 신앙생활을 위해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신자들에게 설문조사를 한 적이 있습니다. 여러 항목에 거쳐 질문을 하였는데 그중 설교 부분에서 교인들은 설교가 그들의 신앙과 일상생활에 영향을 주는 실제적인 주제를 다뤘으면 좋겠다고 응답을 했다고 합니다. 즉 성서 이야기가 우리 삶의 이야기와 어떻게 연결되는지에 대해 말해주기를 바란다는 겁니다. 오늘 복음이 그것에 대해 말할 수 있는 가장 적절한 본문일 수 있습니다. 오늘 복음의 내용을 조심스럽게 헤쳐보면 보이지 않던 많은 것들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지난 세 번의 주일에서 당신은 무슨 권한으로 이런 일을 하느냐, 누가 이런 권한을 주었느냐라는 유대 종교 지도자들의 신경질적인 질문에 예수께서 세 가지 비유를 들어 가르치신 것을 들었습니다. 두 아들의 비유, 포도원 소작인의 비유, 그리고 지난주에 읽었던 혼인잔치의 비유가 그것입니다. 뒤늦게 이 비유들이 자신을 두고 한 말이라는 것을 알게 된 바리사이파 사람들이 예수를 체포하려고 했으나 군중들이 두려워서 손을 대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그냥 물러설 그들이 아닙니다. 예루살렘의 두 중요한 집단인 바리사이파와 헤로데 당원들이 합작하여 예수를 체포할 합법적 명분을 만들려고 시도합니다. 바리사이파 사람들은 로마 압제자들에게 세금을 내는 것을 달갑지 않게 여기고 있었습니다. 반대로 로마의 하수인인 헤로데 당은 로마의 세금을 내는 것을 당연하게 생각했고 거기서 이득을 보는 자들입니다. 그렇게 상반된 이해관계에 있는 두 집단이 자신들의 기득권을 지키기 위해 불의한 공모를 합니다. 그들은 질 수밖에 없는 게임으로 예수님을 끌어들이기 위해 달콤한 말로 유혹합니다. 선생님, 선생님은 진실하신 분으로서 사람을 겉모양으로 판단하지 않고 누구나 똑같이 대하십니다. 들어보니 어떻습니까? 그들의 진술은 모두가 진실입니다. 그러나 그것 때문에 그들이 예수를 미워하고 죽이려고 합니다. 그들이 작정을 하고 예수님께 도전적인 질문을 던집니다. 카이사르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이 옳습니까? 옳지 않습니까? 그들은 영적인 권위와 세속적 권위 사이의 긴장에 대해 예수님의 지혜를 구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 질문은 완벽한 함정입니다. 만약 예수께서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쳐야 한다고 대답하신다면 이스라엘의 독립에 희망의 전부를 걸고 있던 유대인들의 마음은 예수에게서 돌아설 것입니다. 반대로 세금을 내지 말아야 한다고 대답한다면 헤로데 당원들로부터 로마의 반역자로 고발당하고 당장 헤로데 앞에 끌려가야 합니다. 예와 아니요 어느 쪽이든 예수님은 그들이 쳐놓은 그물에서 빠져나갈 수가 없습니다. 그들의 간악한 속셈을 알고 있는 예수님은 세금을 내는 데 사용되는 동전을 보여달라고 합니다. 동전의 한쪽에는 카이사르의 형상이 새겨져 있었고 다른 한쪽에는 신성한 아우구스투스의 위엄 있는 아들 대제사장 티베리우스의 카이사르라는 글자가 각인되어 있었습니다. 동전 자체로 우상을 금지하는 유대 율법에 정면으로 위반됩니다. 여러분은 예수와 유대 종교 지도자들 사이의 논쟁의 시작점이 된 성전 정화 사건을 기억하고 계실 겁니다.
카이사르의 형상이 새겨진 동전은 그 자체로 유대인들에게 혐오스러운 것이었고 몸에 지닌 것만으로도 죄악으로 간주되었습니다. 더더군다나 성전에 봉헌하는 것은 절대 금했습니다. 그래서 성전뜰에는 봉헌하려는 사람들에게 로마 화폐를 세겔이라는 성전 화폐로 교환해주는 환전상들이 진을 치고 터무니없는 수수료를 챙겼습니다. 그들은 대제사장들과 결탁되어 있었던 것입니다. 그 환전상들의 상을 예수께서 뒤엎고 내쫓았습니다. 그때부터 그들은 예수를 죽이기로 마음을 정합니다. 이것이 성전 정화 사건의 전모입니다. 여기서 예수께서 동전을 보여달라고 했을 때 그들이 주머니에서 카이사르가 새겨진 동전을 꺼내 예수께 건넸다는 것에 유의하십시오. 그것으로 이미 그들은 게임에서 졌습니다. 내 앞에 다른 신을 두지 말며 우상을 만들지 말라는 십계명의 중요한 두 계명을 그들은 어겼습니다. 예수님은 동전에 새겨진 초상과 글자는 누구의 것이냐 물었습니다. 그들이 카이사르의 것입니다 말하자 카이사르의 것은 카이사르에게 돌리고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돌려라 말씀합니다. 이 말은 성경을 모르는 사람들도 알고 있을 만큼 일종의 속담처럼 되었습니다. 교회 밖 사람들이 성경에서 가장 많이 인용하는 구절이지만 동시에 가장 잘못 인용되는 것 중 하나이기도 합니다. 듣는 사람에 따라 예수님의 세속과 영적 영역을 구분하신 것이라고 해석하기도 합니다. 물론 예수님은 기존의 사회 질서를 송두리째 부정하는 무정부주의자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그의 백성을 이집트 노예에서 해방하실 때 예언자 모세뿐만 아니라 정치가 파라오를 사용하셨고 직접 이스라엘의 왕을 선택하고 세우셨습니다. 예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은 빌라도가 주재하는 세속 법정에 서셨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나에게는 너를 놓아줄 수도 있고 십자가형에 처할 수도 있는 권한이 있다고 세상의 권세를 자랑하는 빌라도에게 네가 하늘에서 권한을 받지 않았다면 나를 어떻게도 할 수 없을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모든 권세가 하나님께 있다는 고백입니다. 그렇다면 어디까지가 카이사르에게 속한 것이고 어디부터가 하나님의 것입니까? 어디에 선을 그어야 합니까?
주일학교에 가는 어린 아들에게 엄마가 500원짜리 동전 두 개를 양손에 쥐어주면서 하나는 헌금하고 하나는 아이스크림을 사 먹으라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아이가 뛰어가다가 그만 넘어지면서 동전 하나를 떨어뜨렸습니다. 동전은 떼구르로 굴러 하수구 맨홀로 빨려 들어갔습니다. 아이는 아무렇지 않게 일어나서 손을 펼쳐 남은 동전 한 개를 바라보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헌금할 돈이 하수구에 빠졌네. 영악한 꼬마는 하나님의 것과 아이스크림을 위한 동전을 구분하고 있었지만 예수님은 종교와 세속의 관계를 이분법적으로 나누지 않았습니다. 종교개혁가 마틴 루터는 1535년에 간행된 갈라디아서 주석 서문에서 두 가지 종류의 의에 대해 언급하고 있습니다. 영적인 의와 시민의 의가 그것입니다. 이를 두고 어떤 이들은 루터가 세속과 영적 영역을 경계 지었다고 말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루터는 둘을 경계 지은 것이 아닙니다. 영적인 의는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에 관한 것이며 시민의 의는 그리스도인들이 영적인 의에 의지하여 사회에서 어떻게 행동해야 하는지 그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결국 루터에 따르면 우리가 내리는 정치적 결정도 믿음의 결정이며 우리 삶의 방식 또한 믿음의 결정입니다. 우리의 삶은 단편적이 아니라 통전적인지라 하나님의 것과 카이사의 것을 나눌 수 없습니다. 따라서 카이사르의 것은 카이사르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에게 돌리라는 예수님의 말씀은 세속의 영역과 종교의 영역을 구분하고 서로 간섭하지 말라는 뜻이 아닙니다. 우리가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라고 기도할 때 우리는 종교적 변화뿐 아니라 정치, 사회적 변화를 위해 기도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의 신앙을 담아 고백하는 니케아 신경에서 그의 나라는 끝이 없으리이다 라는 것은 하나님의 영원성을 말하는 것이지만 그분께는 하늘과 땅, 성과 속 그 어떤 한계도 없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교회는 삶의 풍요를 위해 필요한 개발과 그로 인한 환경 파괴 사이에서 무엇을 위해 기도해야 합니까? 경영의 어려움으로 직원을 감원해야 하는 기업과 일자리를 잃게 될 노동자 사이에서 교회는 누구를 위해 기도해야 합니까?
감사 성찬회 중 신자들이 기도에서 교회와 세상을 위하여 기도합시다라고 초대하듯 우리의 기도 대상은 둘 다입니다. 우리는 영적인 존재이지만 실제적인 삶에서 카이사르의 영역에서 살아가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정치 사회적 문제에 팔짱을 끼고 멀찍이 떨어져서 강 건너 불구경하듯 관망할 수 없고 세상과 하나님 나라 사이의 모순을 그냥 지나칠 수 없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정치 사회적 변화를 통해 구체적으로 이 땅에 구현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종교의 영역인 교회 안에 조용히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고통받는 세상, 그리고 그 속에서 힘겨운 삶을 살아가는 이웃과 함께 서 있으라고 요구하십니다. 우리는 하느님의 손을 잡아드릴 수 없습니다. 하느님께 한 푼도 돌려드릴 수 없습니다. 하지만 하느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사람을 사랑할 수 있습니다. 그들에게 필요한 것을 내어줄 수 있습니다. 그것이 아니라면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께 돌려드릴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오늘 예수님의 질문의 핵심은 동전에 누구의 형상이 있는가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 누구의 형상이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한쪽에는 카이사르가 새겨져 있고 다른 한쪽에는 하나님이 새겨져 있는 양면의 동전이 아닙니다. 창세기 첫 장에서 하나님은 우리의 모습을 닮은 사람을 만들자 말씀합니다. 4세기에 활동했던 교부 터툴리안은 그의 성서 주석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이 각인되어 있는 동전과 같으며 이것이 우리에게 참된 가치를 부여한다고 말합니다. 카이사르가 자신의 형상이 새겨진 동전을 자신의 것이라고 주장한다면 하나님께서는 자신이 만들고 당신의 형상이 새겨진 모든 것을 주장하시는 것은 당연합니다. 카이사르도 예외가 아닙니다. 그렇게 우리의 인격과 자아가 온전히 하나님의 것이라는 것을 기억한다면 우리의 삶은 더 큰 의미를 갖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하나님과의 관계를 올바르게 정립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나머지 관계도 뒤틀리게 됩니다. 올바른 관계 기초란 우리가 카이사르가 아니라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그분의 자녀라는 것을 끊임없이 상기하는 것입니다. 그 정체성이 우리 일상의 행동을 형성하고 우리가 부름받은 사람으로 살아가도록 격려하고 도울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 복음과 이 독서인 데살로니가 사람들에게 보낸 편지의 교차점에서 우리가 서로에게서 같은 하느님의 형상을 발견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게 됩니다. 바울로와 실바노 그리고 디모테오는 데살로니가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면서 그들의 환대와 우상을 버리고 하느님께로 마음을 돌리는 것에 깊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복음 전도는 대개 전하는 사람과 받는 쪽이 명확합니다. 비대칭 관계로 인해서 둘 사이에는 갈등이 생기고 분쟁이 일어나기도 합니다. 그러나 데살로니가의 경우 양쪽 모두가 서로 주고받는 위치에 있습니다. 그럴 수 있었던 것은 소설 레미제라블에서 빅토르 위고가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것은 하느님의 얼굴을 보는 것입니다 라고 말하듯 둘은 서로에게서 하나님의 형상을 보았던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살아가는 오늘의 실상은 녹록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주권은 점점 우리 마음의 주변부로 밀려나고 카이사르가 그 영역을 확장하고 있습니다. 그러다가는 카이사르의 것은 카이사르에게 돌리고 하나님의 것마저도 카이사르에게 돌리게 될 것만 같습니다. 그런 우리에게 시편 115편의 시는 이 노래를 들려줍니다. 우리 하느님은 하늘에 계시어 원하시는 모든 일을 하실 수 있다. 그러나 이방인들이 섬기는 우상은 사람이 은붙이 금붙이로 만든 것, 입이 있어도 말하지 못하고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고 손이 있어도 만지지 못하고 발이 있어도 걷지 못한다. 이런 것을 만들고 의지하는 이들도 그와 같으리라. 너희는 하늘과 땅을 만드신 야훼께 복을 받아라. 야훼의 하늘이요 땅은 사람에게 주셨다. 카이사르는 결코 우리를 이집트의 노예에서, 고난의 광야에서, 어둠의 무덤에서 꺼내주지 못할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모든 놀라운 일을 하실 수 있는 하느님께 우리 자신을 돌려드리는 것이 지혜요 믿음의 근본입니다. 우리도 이 노래를 함께 부르도록 초대받은 사람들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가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서 당신의 형상을 볼 수 있는 마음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말씀드렸습니다.